안녕하세요. 부등식에 대해서 나아가겠습니다. 부등식과 그 해. 지난 시간까지 다항식의 계산을 연습을 했었는데 다항식의 계산에서는 등호가 나왔어. 등호. 등호는 같다. 이렇게 표현하면 A와 B가 같다. 아, 근데 저번 시간까지 배웠던 다항식의 계산은 등호가 아직 안 나왔었구나. 어. 등호는 A와 B가 같다. 기호는 선 두 개 이렇게 그어줘요. 부등호는 등호가 아니다. 한문인데 등호가 아니다. 같지 않다야. 같지 않다가 A와 B가 이렇게 같지 않을 수가 있고 A와 B가 이렇게 같지 않을 수가 있어. 화살표로 좀 넓은 쪽으로 표시한 게 얘가 더 큰 거야. 화살표로 좀 넓은 쪽으로 표시한 게 얘가 더 큰 거야. 이렇게 되면은 A와 B가 같지가 않고 A가 더 큰 거. 이렇게 표현하면 A와 B가 같지 않고 B가 더 큰 거. 그거를 부등호. A와 B가 같다. A가 더 크다. B가 더 크다. 등호, 부등호. 얘를 문장으로 표현하면 A가 B보다 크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 A는 B 초과다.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어. 여기는 A가 B보다 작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 A는 B 미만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어. 그 다음에 하나가 더 있거든. 이번에는 이 기호와 이 기호가 결합된 거야. 이거와 이거, 이거와 이게 결합된 거야. 이게 어떤 식으로 있을 수 있냐면 요렇게, 이렇게, 이렇게 부등호와 등호가 같이 있는데 원래 등호할 때는 짝대기 두 개 그리잖아. 부등호, 등호 같이 쓸 때는 짝대기 하나만 그려줘. 얘는 어떻게 되냐면 A가 B보다 크거나 같다야. 같거나 크다. 그게 동시에 적용되는 경우. 문장으로 표현하면 A가 B보다 크, 크기도 하고 같은 경우도 있고 크거나 같다. 다른 말로 A가 B보다 작지 않다라고도 표현해.
그리고 A가 B 이상이다. 이렇게도 표현하고, 이쪽은 A가 B보다 작거나 같다. A가 B보다 크지 않다. A는 B 이하다. 음, 등호와 부등호 라인. 등호와 부등호 라인. 기호는 짝대기 두 개, 아, 화살표, 화살표, 화살표와 짝대기 한 개, 화살표와 짝대기 한 개. 음, 장난 아니죠? 이어서 부등식의 성질. 등식에서는 A면 B다 이렇게 하면 A에다가 C를 더해, A에다가 C를 빼, 이거랑 B에다가 C를 더해, B에다가 C를 빼, 이거랑 등호가 바뀌지가 않아. A가 B였으면 A에다 C를 더하고 B에다 C를 더한 값도 같아. A가 B였으면 A에다가 C를 빼고 B에다가 C를 뺀 값이 같아. 이게 등호, 등식의 성질인데, 부등식으로 넘어오면 A가 B보다 작으면 A에다가 C를 더하고 B에다가 C를 더해도 부등호 방향은 역시나 A 쪽이 더 작아. A가 B보다 작았으면 양쪽에다가 C를 더해도 왼쪽이 더 작은 거야. 그 다음에 양쪽에다가 C를 빼도 마찬가지야. 문제는 곱셈 쪽과 나눗셈 쪽인데, 등식에서는 A에다가 C를 곱해, B에다가 C를 곱해, 이래도 등호가 성립되고, A에다가 C를 나눠, B에다가 C를 나눠. 그래도 등호가 성립이 돼. 곱하거나 나눠도 등호가 그대로 유지가 돼. 근데 부등식에서는 여기가 어려워. A가 B보다 작을 때 두 개로 나뉘어. 곱하려고 하는 애가 양수야. 영보다 커. 곱하려고 하는 애가 영보다 크면 A에다가 C를 곱해. B에다가 C를 곱해. 그래도 부등호 방향이 유지가 돼. 또는 A에다가 B에다가 C를 나눠. C를 나눠. 그래도 부등호 방향은 유지가 돼. 하지만 이제 제일 어려운 거야. 하지만 음수를 곱하거나 나눠버리면, 그러니까 에이비에다가 음수를 곱해버리거나 음수를 나눠버리면 이 사단나. 부등호 방향이 바뀌어. 어이 뭐야 이거. 여기 부등호 방향이 바뀌면 안 되지. 이렇게. 그래서 얘를 되게 주의해야 돼. 부등식에서는 양변에다가 더하거나 빼더라도 이 부등호 방향이 똑같아. 근데 곱셈과 나눗셈 할 때는 양수를 곱셈과 나눗셈 하면은 부등호 방향이 같아. 근데 음수일 때 조심해야 돼. 이게 영보다 작다가 음수야. 음수를 곱하거나 음수를 나누면 부등호 방향이 바뀌어버려. 이 라인을 조심해야 돼. 여기 예를 들어서 숫자 이라는 것은 숫자 삼보다 작아. 근데 이와 삼에다가 마이너스 사를 곱해봐. 마이너스 사를 곱해봐. 그러면 왼쪽은 마이너스 팔이 되고 오른쪽은 마이너스 십이가 되는데, 마이너스 부호가 붙으면은 숫자가 작을수록 큰 수가 되지? 얘가 더 커. 부등호 방향이 이렇게 돼.
부등호 방향이 오른쪽이 더 컸었는데 마이너스를 곱한 순간 왼쪽이 더 크게 돼. 부등호 방향이 바뀐다. 이거를 아주 조심해라. 마이너스를 곱하면 마이너스를 곱하면 부등호 방향이 바뀌어. 마이너스를 나누면 마이너스를 나누면 부등호 방향이 바뀌어. 등식에서는 그런 내용이 없었거든. 이게 부등식에선 추가되니 굉장히 조심해라. 부등식의 성질이었어요. 그 다음에 일 차 부등식의 풀이로 갈게. 이건 그림 그리는 건데 일 차 부등식의 풀이. 그림 그리는 방법 좀 알려줄게. 부등호가 x쪽이 이 짝대기가 이렇게 돼 있으면 x가 a보다 크단데, 이거를 number line, 수로 이루어진 직선 number line, 오른쪽으로 갈수록 큰 수라고 하는 거야. 오른쪽으로 갈수록 숫자가 커져. Number line, 수들로 이루어진 직선. 수들로 이루어진 직선에서 A라는 위치를 잡아. 그리고 여기다가 동그라미 그려. 그리고 선 그린 다음에 화살표를 일로 그어. 이렇게. 그러면 x가 a보다 크다의 그림 표현이 돼. x가 a보다 크다의 기호 표현, x가 a보다 크다의 그림 표현. 이 number line에서는 오른쪽으로 갈수록 큰 거야. 이것도 연습해볼까? 기호가 이렇게 됐으면 x가 a보다 작다야. 그 기호가 가리키는 방향이 더 큰 거라는 거니까. 얘는 number line에서 그림을 그려주면 a라는 숫자 찍고 여기에 동그라미 그려. 그리고 짝대기 긋고 이번에는 작다니까 왼쪽으로 화살표 그어. 이렇게. 또 해볼까? x가 이렇게 되면 이 기호는 x가 a보다 크거나 같을 때 x가 a랑 같거나 큰 거야. 같거나 크다. 얘는 그림을 어떻게 그리냐면 number line에서 A라는 숫자 잡고 여기다가 동그라미 그리고 색칠을 해. 이렇게. 여기하고 달라. 부등호와 등호가 같이 있을 때는 A라는 숫자까지도 색칠을 해줘. 그리고 짝대기 긋고 크다니까 오른쪽으로 그려줘. 이렇게 화살표. 그 다음에 이것도 그려볼까? X가 B보다는 큰데 A보다는 작거나 같을 때 이것도 한번 그려볼게. 이렇게 되면 넘버 라인 그려주고 B라는 숫자하고 A라는 숫자 잡아. 그 다음에 여긴 동그라미 그려서 짝대기 그리고 오른쪽으로 가. 그리고 여기 와서는 동그라미 그리고 색칠을 해줘. 그 다음에 짝대기 이어. 이렇게. 누구보다는 크고 누구보다는 작거나 같다 하면 여긴 동그라미 그리고 여긴 색칠해줘서 요 사이 안에 박스를 그려주는 거야. 박스. 그림 그리기. 장난 아니죠? 그 다음에 하나만 더 추가적으로 보겠습니다. 복잡한 일 차 부등식의 풀이. 계수가 소수인 경우. 계수라는 게 문자 앞에 있는 숫자를 말하는데 그게 소수가 있는 경우. 소수가 있으면은 더하고 뺄 때 불편해. 그래서 없애버려. 예를 들어서 영 점 이에 괄호하고 영 점 오에 x 더하기 영 점 일 요런 부등식을 풀어. 풀어서 x라는 숫자가 어떻게 되는지를 하는 것을 일 차 부등식의 풀이라고 하는 거야. 근데 보면은 x라는 문자 앞에 소수가 있어. x라는 문자 앞에 소수가 있어. 이런 소수가 있으면 더하고 빼고 할 때 좀 불편하다 보니까 없애버려. 스텝 일, 소수 없애. 양쪽에다가 십을 곱해버릴게. 십 곱해. 십 곱해.
영 점 이에 엑스 마이너스 사, 영 점 오 엑스 더하기 영 점 일. 그리고 십은 양수기 때문에 부등호 방향이 바뀌지가 않아. 왼쪽과 오른쪽에다가 양수를 곱하면 부등호 방향이 바뀌지가 않아. 그 말은 왼쪽과 오른쪽에다가 음수를 만약에 곱하면 부등호 방향이 바뀌거든. 여기는 양수를 곱했기 때문에 부등호 방향이 바뀌지가 않아. 그 다음에 스텝 이. 어, 이거 우리 다항식의 계산에서 계속했다. 괄호 풀고 동류항끼리 묶어. 괄호 풀고 동류항끼리 묶어. 수도 없이 했지? 괄호 풀고 동류항끼리 묶어. 괄호 풀고 동류항끼리 묶어. 다항식에서 계산했던 내용하고 똑같이 가면 돼. 해보자. 요 십 곱하기 영 점 이 하면 이지? 그리고 요거, 요거 하나하나 가볼까? 일단 십 곱하기 영 점 이부터 할게. 이의 엑스 마이너스 사. 이거 십 곱하면, 아니, 아니, 아니. 이 괄호가 여러 개니까 여기서 먼저 갈게. 이거 먼저 가. 괄호가 여러 개면 하나하나 스텝 갔었어. 이의 엑스 마이너스 사에 십의 영 점 오 엑스 더하기 영 점 일. 그 다음 괄호 풀자. 그 다음 괄호. 그 다음 괄호 각각 들어가. 이것도 다항식의 계산에서 연습을 많이 했었다. 괄호가 여러 개면 하나하나 스텝별로 여러 번 들어가면 돼. 각각 들어가면 이 엑스 마이너스 팔, 오 엑스 더하기 일이 됐다. 그런 다음에 스텝 삼. 문자 왼쪽, 숫자 오른쪽으로 놔줘. 문자 왼쪽, 숫자 오른쪽. 무슨 소리냐면 요 오엑스라는 문자를 왼쪽으로 보내. 마이너스 팔이라는 문자, 어, 숫자를 오른쪽으로 보내. 그럼 어떻게 하면 되지? 이 엑스 마이너스 팔에다가 오 엑스 빼줘. 오 엑스 더하기 일에다가 오 엑스 빼줘. 요거. 더하기 빼기 하는 것은 부등호 방향이 바뀌지가 않아. 얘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팔, 일. 그 다음에 숫자 넘겨. 숫자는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팔에다가 여기 더하기 팔을 해줘. 일에다가 더하기 팔을 해줘. 더하기 빼기는 부등호 방향이 바뀌지가 않아. 최종적으로 하면 마이너스 삼 엑스가 구. 여기서 삼을 나눠줘. 삼을 나눠주면 공간이 없네.
마이너스 x가 삼분의 일이고 이 마이너스를 또 곱해줘, 양변에. 그럼 부등호 방향이 바뀐다. x가 마이너스 삼분의 일. 아, 미안해. 이게 삼이지. x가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는 게 복잡한 일 차 부등식의 풀이 중에서 첫 번째 예시, 계수가 소수인 경우, 계수가 소수인 경우. 문자 앞에 소수가 있으면 더하기 빼기 할 때 좀 불편하기 때문에 소수를 없애줘. 소수를 없애주기 위해서 양변에다가 십을 곱해줬어. 그런 다음에는 우리가 많이 했던 괄호 풀고 동류항끼리 묶어. 괄호 풀고 동류항끼리 묶어. 이 상태에서 문자는 왼쪽, 숫자는 오른쪽으로 바꿔줘. 문자는 왼쪽, 숫자는 오른쪽으로 바꿔줘. 그러면 마이너스 삼 엑스가 구보다 크, 크다가 나오는데 이거를 삼으로 나눠줘. 양수를 나눠주면 부등호 방향 같아. 그 다음에 마이너스를 곱해줘. 그 음수를 곱했기 때문에 부등호 방향이 바뀌어. 이렇게 갔다. 스텝이 굉장히 많지? 그 다음에 다음 문제는 계수가 분수인 경우. 계수가 분수인 경우. 계수가 분수인 경우. 예를 들어서 오분의 이엑스 마이너스 십분의 일, 이게 이분의 일엑스 더하기 일보다 작아. 분수가 있으면 더하기 빼기가 굉장히 성가셔. 그래서 분수 없애줘. 스텝 일, 분수 없애. 소수 없애듯이 분수 없애. 그래야 더하기 빼기 할 때 편해. 분수 없애. 분수 없애려면은 이 모든 식에서 분모에 최소 공배수 곱해버리면 돼. 여기는 최소 공배수가 십이 되겠네. 십을 싸그리 다 곱해줘버려. 그러니까 요걸로 싹 다 곱해줘. 오분의 이엑스 마이너스 십분의 일. 십을 싹 다 곱해줘. 이분의 일엑스 더하기 일. 십은 양수였기 때문에 부등호 방향이 바뀌지가 않아. 음, 그 다음부터는 굉장히 많이 했다. 괄호 풀고 동류항끼리 묶어. 괄호 풀어 각각 들어가. 괄호 풀어 각각 들어가. 괄호 풀어 각각 들어가. 괄호 풀어 각각 들어가. 각각 들어가. 각각 들어가. 그러면 사 엑스 마이너스 일, 오 엑스 플러스 십 부등호 방향 이렇게 가고, 그 다음에 뭐 여기 좌변이나 우변에 동류항끼리 묶을 거 더, 더 없네. 이 상태에서 문자는 왼쪽, 숫자는 오른쪽. 문자 왼쪽, 숫자 오른쪽. 오엑스 왼쪽으로 보내. 그럼 마이너스 x. 숫자 오른쪽으로 보내. 그럼 십일. 부등호 방향 안 바뀌어. 어, 이 상태에서 이건 마이너스 없애. 마이너스 없애려면 양변에다 마이너스 일 곱하면 되거든. 근데 음수 곱하면은 부등호 방향이 바뀌어. 이렇게.
이게 부등식의 풀이였다. 여기까지 이론 연습 한번 하고 어, 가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이어서 또 뵙겠습니다.